안녕하세요 여러분, 냠냠 드로잉입니다. 오늘은 그림 그리기 할 때 가장 기본적인 선 그리기, 선 그리기 연습을 할 건데요. 되게 많은 사람들이 그림을 잘 그리고 싶어 해요. 그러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선. 선을 어떻게 그리냐에 따라서 그림의 느낌이 많이 달라지고 가장 기초적인 거기도 하기 때문에 이 선 그리는 연습을 많이 해놓고 제대로 해놓으면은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음, 그래서 지금부터 다양한 선을 어떻게 그리는지 그거를 한번 같이 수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빙글빙글 꼬불꼬불한 선 그리기. 꼬불꼬불한 선은 우리 스케치북에 있는 스프링을 그리듯이 이렇게 손목을 자연스럽게 돌리면서 이렇게 그려주면 돼요. 이것도 길쭉하게 이렇게 그리는 거랑 이렇게 동글동글 동글동글하게 그리는 거랑 납작하게 그리는 거랑 굉장히 많이 달라요. 그래서 이런 거를 손목을 이제 흔들면서 어떻게 하면 좋은지 연습을 많이 해두면은 도움이 많이 됩니다. 두 번째로 뾰족한 선 그리기. 뾰족한 선은 말 그대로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선을 그리는 거예요. 이거를 그릴 때 연습을 할 때 그냥 막 뭐 자유롭게 하는 것도 좋겠지만 <laughs> 이거, 이건 그거 같네요. 그 병원에서 드라마에서 그 삐 하는 아시죠? <laughs> 네. 아무튼 네. 이런 걸 연습을 할 때 이 뾰족한 선의 각도라고 해야 되나? 이런 거를 일정하게 하게 한, 하나를 정해가지고 계속 반복해서 그리는 연습을 하면은 조금 더 선을 자유롭게 쓰는 거를 터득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거의 똑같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리고 이 뾰족한 선도 꼬불꼬불 선처럼 이렇게 세로로 길게 하는 거랑 또 요렇게 이렇게 그리는 거랑 납작하게 그리는 거랑 또 느낌이 많이 달라져요. 여기서는 마치 해가, 해가 떠오를 것만 같네요. 짠. 그래서 이제 다른 선도 한번 연습을 해볼 건데, 음, 이번에는 구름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구름 같은 모양의 선, 올록볼록 세 번째죠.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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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둥글둥글한 선을 납작하게도 이렇게 그려보고, 이런 거를 많이 그려두면은 나중에 그림을 그릴 때 도움도 많이 되고, 뭐 다꾸 같은 거 하실 때도 이런 게 많이 응용돼서 사용될 수가 있어요. 네 번째, 점선 그리기. 점선은 이렇게, 이거를 그릴 때는 막 이렇게 내려갔다가 이렇게 어? 이렇게 하는 것도 좋긴 한데, 처음에는 일직선으로 그릴 수 있게 이렇게 손목을 일정하게 하면서 옆으로만 움직이는 그런 연습을 해두면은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이걸 하실 때도 뭐 동그란 점선, 점선이 일자만 있진 않죠? 이런 동그란 점선, 이런 거를 그려볼 수도 있어요. 다섯 번째, 직선을 응용하는 방법인데 세로로 이렇게 그려도 보고, 그리고 이렇게 가로로도 선을 그리는 거를 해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거를 잘 사용하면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일자선에다가 뾰족선 같은 걸 응용해서 꾸미기 같은 거 할 수 있겠죠. 여기다가 하트 이렇게 넣거나, 아니면은 뭐 동그란 선에다가 뭔가 추가해가지고 음, 어, 이렇게 이런 거. 네, 이런 식으로 뭔가를 만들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거를 오늘 선을 되게 다양하게 그리는 걸 해봤는데 일 번부터 오 번까지 한번 집에서 에이포 용지를 두고 연습을 해보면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